토끼 같은 거 안 만들어 두셨어? 까비. 아니, 세로잖아. 세로잖아. 아니, 짧은 게 나아. 봐봐. 파 치워. 아니, 파 치우라고.
내 거.
이거 아니야?
어떻게 뿌렸어?
그 앞에 걸려있어. 손에 딱 가져가라고. 앞에 세워져.
훔쳤어? 1인 1매인데 뭐 훔친 거야?
아니, 아니야. 내 앞사람 6장 가져갔어.
나 근데 트레저에서 알아볼 수 있는 사람 요시, 아사히, 그 누구냐? 이름 기억 안 나. 내가 진짜 좋아하는 비긴 어게인에서 좋아해 부른 사람 이름 기억이 안 나.
안 좋아하네.
안 좋아하는 건가 봐. <laughs> 나 그거 진짜 좋아한단 말이야, 근데. 아니, 자동차인지 모른다고. 밤티 낙엽, 밤티, 밤티, 밤, 밤, 밤티, 밤티, 밤티. 밤파티티, 밤파티티. 약간 한강 감상하는 나의 심취한 느낌. 개 뜨거운데? 아, 됐어.
뭐야,
너무 못생겼어.
아니, 한 명 그렇게 했어.
지랄.
한 명 그렇게 했어.
지랄.
경찰 가서 먹었어요.
지랄. 지랄.
어느 곳이 지랄인데? 한 명이 경찰 2개 먹겠다는 게 아니야.
아니, 카드가 없잖아. 이번에는 너를 묻어보자.
우리 보자 꼭 써본 적 있어.
나 남자 꿈밖에 안 꾸는데? 개 많아.